김어준의 뉴스공장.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귀염둥이 엠비 인사 올렸습니다. 아, 제가 뭐 또 나왔습니다. 예, 뭐 별로 나오고 싶지 않은 데인데, 뭐 아침에 뭐 또 워낙에 할 일도 많고, 뭐 남들 많이 바쁘고, 뭐 갈 데 많은데, 그간데도 불구하고 내 또 이래 나온 이유는 진우, 주진우 일마 때문입니다. 이마 또 뭔 소리 아닌지 내가 감시를 좀 해대가지고, 아, 골치 아파 죽겠네 진짜. 아이고. 진우야, 니 또 나왔네. 까꿍. 그래, 아유. 그런데 저 진우야, 내 사실 옛날부터 니한테 꼭, 어? 한 가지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여태까지 내가 그 아까 아까 뭐 많이 고민했는데, 오늘은 내 진짜 오늘은 진짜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싶다. 이리 가까이 와봐. 진우야, 막 고마해라. 니 내 마음에 있다 이가. 어? 그거하고도 아무 소용없어. 결정적으로 네가 아무리 이렇게 봐야 내 끄떡도 안 해. 니 알잖아. 내 불사신인 거. 나 안 죽어. 나 엠비야, 엠비. 엠비. 어? 니 같은 거 잡혀가 내가 그거 할 것 같은데 이 자리에 있지도 않지. 제발 좀 정신 차리라, 진우야. 어? 니 피곤하지도 않나? 어? 진우야. 어? 진우야.
네. 어, 주진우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지난 이 주간, 어, BBK 관련해서 처음 등장하는 다스 청와대 민정 문서들을 공개했는데, 예, 특종인데 다뤄주는 것이 없어서 뉴스공장에서 계속 다루겠습니다. 이 다뤄주지 않는 거는 주진우 기자 책도 마찬가지 이명박 추적기라고 지금 베스트셀러 일 위죠. 예.
네, 네.
안 다뤄주고 있습니다. 네.
네, 저기 칠 일 날 어, 이명박의 비자금을 추적하는 다큐멘터리 영화 저수지 게임이 개봉되는데 어, 이 또한 안 다뤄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확실합니다.
네, 그 영화 얘기는 제가 직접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왜요?
제가 <laughs> 제작자라서, 예. 이해, 이해충돌 때문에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아니 저는 이해가 없어요. 저기 저는 김어준하고 이해관계가 전혀 없습니다.
자, 어쨌든 그 얘기 넘어가고, 어, 이번에 그래서 삼 차입니다. 삼 차.
이명박 전 대통령 취재 특집, 어, 삼 차인데 못 들으신 분들 위해서 지난 이 주간 간단 요약을 하면 첫 번째, 회사 다스가 있습니다. 이명박 전, 전 대통령의 형 그리고 처남 공동명의로 된 자동차 시트를 생산하는 회사예요. 근데 왜 중요하냐면 이명박 후보 시절부터 실소유주 논란이 있었기 때문이고, 예, 이 회사가 백구십억을 BBK 투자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네, 다스입니다. 다스.
예. 그러니까 이, 이 다스가 결국은 BBK 주인이 되는 격인데, 비비케이는 마지막에 옵셔널 벤처스라는 회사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옵셔널 벤처스에서 뭐 비비케이죠. 결국은 주가 조작을 해서 천억 가까운 손해를 투자자한테 입히고 대표 김경준 씨가 삼백팔십억대를 횡령하고 미국으로 갔다. 이 사건을 BBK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 김경준 씨가 미국으로 가기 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과 가까운 투자자 돈은 다 돌려주고 다스에는 백구십억 중에 오십억만 돌려주고 백사십억을 안 돌려주고 가요. 이게 나중에 다스와 김경준 씨 그리고 옵셔널 투자자와 김경준 씨 사이에 소송의 빌미가 되는데 백사십억을 내놓으라고. 다스와 김경준 씨 소송은 김경준 씨가 이기고 그리고 옵셔널 투자자와 김경준 씨 소송은 김경준 씨가 집니다.
네.
그런데 이 백사십억은 소송에 진 다스가 가져갑니다. 미스테리한 일이. 이명박 전 대통령 재임 기간 벌어진 미스테리한 일이죠. 소송에 진 쪽에서 백사십억을 가져갔다.
네. 다스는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습니다.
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를 이제 주진우 기자가 오랜 시간 추적을 하다가 그 이유를 추정할 수 있는 문서들을 입수해서 이 주 전부터 어, 공개를 해왔습니다. 이 주에 걸쳐 폭로한 문서들을 간단 요약하면 어, 다스 회의록이 나왔는데 회의록은 언제 어디서 누가 참석해서 회의를 했다 이런 내용인데 다스의 문서예요. 뜬금없이 엘에이 총영사가 여기 등장을 합니다.
네. 김재수입니다.
예. 이름이 참 기억하기 좋습니다.
네.
이분이 어, 해외 동포 출신으로 처음 재공관장이 된 분인데 원래 BBK 변호사였다.
네.
예.
이명박 측 BBK 측 변호사였습니다. 다스 측입니다.
그러니까 사기업 소송에 외교관이 참석을 했다. 이런 문서고요. 그리고 또 엘에이 총영사 검토 뭐 이런 문건이 나왔는데 이건 이제 청와대 민정에서 작성한 겁니다.
네. 민정의, 민정의 BBK 담당하던 분이 만들었습니다.
민정에 BBK 담당하는 분이 있었답니다.
네.
네.
제가 당신이 다스 담당자시죠? 여쭤봤더니 아닙니다. 저는 BBK 담당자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라고 말했던, 어, 이 민정에서 좀 전에 언급한 엘에이 총영사 김재수 씨에게 여러 사항을 검토하게 한 내용이, 내용이 뭐냐면 뭐 스위스 계좌 얘기도 있고, 김경준 씨는 에리카 김 얘기도 있고, 뭐 미국 국세청 얘기도 있고, 한마디로 백사십억을 다른 곳에 뺏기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항을 검토하는 내용이죠.
네.
예.
계좌를 동결했다, 풀었다. 이걸 계속 밤, 어, 어찌 할 것인지 지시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민정이 엘에이 총영사에게 사기업 돈을 돌려받기 위해서 일을 시킨 거예요.
네.
예. 자, 그리고 뭐 무슨 협약서 같은 것도 나옵니다. 이 협약서 내용은 역시 백사십억을 다스가 가져가기 위해서 김경준 씨와 모종의 협약을 해야 한다. 뭐 이런 내용이죠.
네. 비밀리에 해야 된다고 청와대 민정실의 양아무개 씨하고 그리고 김재수 총영사가 같이 그 이걸 초, 초안을 잡아서 지시합니다.
예. 자, 그렇지만 이렇게 합의를 해주면 풀려날 줄 알았던 김경준 씨는 백사십억을 다스로 넘기고도 풀려나지 못했습니다.
네.
본인은 풀려날 줄 알았다고 하는 거죠.
네네. 다스에서도 풀어줄 줄 알았다고 합니다.
김경준 씨와 협상을 중간에서 했던 다스는 백사십억이 넘어가면 풀려날 줄 알았으나 실제 김경준 씨는 풀려나지 못했어요.
네.
속았다고 봐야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본인도.
네.
자, 그리고 이제 일 차 공개한 이 문서들이 부족해서 기사가 안 나오나 싶어서 지난주에 또 추가로 문서를 공개를 했습니다. 다스의 품의서도 가져왔는데 지난주에는. 이게 뭐냐면 이제 김경준 씨가 감옥에 간 이후에도 다스가 백사십억을 받아내기 위해서 딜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런저런 딜. 다스의 담당자 증언에 따르면 이명박 전 대통령은 이제, 어, 이 백사십억뿐만 아니라 이자 오십억까지 더 내놔라.
네. 그래서 호통을 쳐가지고요. 다스 이 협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곤혹스러웠다고 합니다.
네. 백구십억을 받아내려고 했었다.
네.
예. 한때 동, 동업자죠. 예, 한때 동업자인데 한 사람은 대통령이 되고 한 사람은, 어, 감옥에 갔는데 감옥에 간 동업자에게, 예, 오십억 이자를 더 내놓으라고 했다고 합니다.
네. 감옥에 갔습니다.
어, 이 품의서는 이제 다스가 작성해서 청와대에 팩스로 보고한 문건, 예, 원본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원본을 팩스를 보낸 당사자로부터 입수를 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합의가 이루어지면 영문 비밀 합의서를 작성하게 됐는데 그 비밀 영문 합의서도 문서가 있었죠.
네.
예. 아, 문서가 많아서 요약하더도 기, 요약하기도 기네요.
네.
그리고 또 스위스 김경준 계좌를 청와대 민정실에서 어, 정리해서 다스로 거꾸로 보내준 것도 있죠.
네, 지시사항이었죠.
예.
이 다스가 어찌 해야 되는 건지 여, 뭐, 그 상부에 보고를 하고 청와대에서 지시한 내용이었습니다.
예. 품의서는 다스가 청와대에서 보낸 거고 지금 말하는 문서는 청와대가 다스에 내려준 문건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알 수 없던 스위스 계좌 동결 해제 같은 내용 보면서 어, 김경준 씨하고 합의할 때 이런 내용을 참고해라 뭐 이런 내용입니다.
네. 네, 지시사항입니다.
그렇죠? 자, 세 번째, 네 번째 문서 역시 다스가 청와대 백사십억 관련해가지고 보고한 내용들이었고요. 자, 이게 이 주, 이 주간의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어, 사기업 돈 백사십억을 돌려받으려고 청와대 민정과 외교부 라인이 계속 움직였다.
네, 그렇습니다. 검찰도 도왔고요.
예, 그러기 위해서 사건을 담당하던 변호사를 총영사로 임명하고 청와대 민정에도 담당자를 뒀다.
예, 그렇습니다.
BBK 담당자를. 그 돈을 그래서 끝내 돌려받았다. 여기서 생기는 의문이 이겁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자기 재산도 아니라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할 이유가 뭐냐.
네.
이게 사실은 이명박 전 대통령 재산 아니냐. 이렇게 추정할 정황이 처음으로 문서로 등장을 한 겁니다. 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난주까지의 이야기고. 근데 지난주 마지막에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제 이번 주 내용입니다. 어, 다스가 이명박 전 대통령 형 이상은 씨하고 처남 고인이 됐죠.
네.
김재정 씨 재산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명박 전 대통령 친인척 사랑이 너무 깊어가지고, 너무, 물론 친인척 사랑이 깊다고 해서 이렇게 청와대 민정과 외교관을 움직이면 안 됩니다.
네. 네.
하지만 어쨌든 본인 재산이 아니라 친인척 재산이어서 도와주려고 그랬던 거 아니냐.
그럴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럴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고 했고, 그래서 이번 주에 예고하기를 다스의 소유 문제하고 관련된 문서, 이걸 한번 이번에는 공개하겠다.
네. 예.
오늘도 핑크빛 보따리를 잔뜩 들고 왔는데, 예, 문서는 많다고 들었어요.
문서는 많습니다. 예. 이명박 대통령이 어, 친인척 사랑이 커서 직접 화를 내고 직접 보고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친인척 사랑이 너무 깊고, 예, 하회와 같고, 그래서 뭐 본인의 권력을 조금 일부 떼서 그럴 수도 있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에 요청했던 건 다스의 소유와 관련, 소유주와 관련해서 입사 문서가 없냐 제가 물어봤어요.
네. 네. 악망하고요. 네. 네. 네.
자,
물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문서를 몇 개 봤는데 다스 지분 상속에 대한 검토, 이 문건은 뭡니까 이게?
어, 이 문건은 이천십 년이었습니다. 이천십 년 이월에 갑자기 김재정 씨, 그러니까 어, 이명박 대통령의 처남인데요.
예.
그때 다스 회장이었습니다.
예.
갑자기 죽었습니다. 돌아가, 네, 돌아가시자마자 다스 지분을 상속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속세 추정액, 그 다음에 재산 상속 리스트, 어, 다스 주식을 어떻게 소각할 것인지 이 내용을 그 정리해서 급히 청와대로 보냅니다.
사망을 했죠. 예.
청와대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김재정 씨가 돌아가시자. 그래서 다스 재산을 어떻게 정리할 건지 보고해, 그 정리해서 청와대로 보고한 문건입니다.
음.
이 문건은 청와대로 어, 즉시 팩스로 만들어져 가지고 보내졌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저도 보고 있는데 지금 다스 지분 상속에 대한 검토 이래가지고 다스의 당기 순이익이 얼마고 순자산 가치가 얼마고 주당 가치가 얼마고 뭐 이런 걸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김재정 씨가 사망을 하자 관련 지분 세금 문제 때문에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서 난리가 났다.
네. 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아, 아니, 청와대에서 난리가 나서요.
네.
긴급 회의가 있었고 그래서 지시를 냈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지. 그래서 보, 만들어 급히 회의를 해서 만들어서 청와대로 올린 문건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다스에서 청와대로 보낸 문건인데 이 내용은 어, 회사, 그러니까 김재정 씨 소유의 재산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얼마를 세금으로 내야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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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 해야 될지. 이 부분도 그렇습니다.
어, 굉장히
유언, 유언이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상속 절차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이 서류, 서류, 서류에 김재정 씨 부인이나 김재정 씨 아들 이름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상속을 따질 거면 어, 일단 가족이 어떻게 상속할 것인지를 따져야 될 텐데 그, 그런 내용이 없어요.
네. 이름이 없습니다, 전혀.
그런 내용이 전혀 없고 유언이 있을 때, 유언이 없을 때, 그리고 상속 절차, 상속 세율, 비상장 주식의 평가, 그다음에 어, 상속재산을 기부할 경우, 공익재단으로 만들 경우, 이렇게 재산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논의하는 자신의 재산이 아닌데, 재산이 재산이 아닌데, 어, 그 부인이나 <laughs> 자식이 의논해야 될 내용을, 예, 부인하고 자식이 얼마 갈지는 전혀 없고, 예, 청와대에서 다스로부터 이게 회사의 지분 상속이 어떻게 되는지 자신 재산이 아닌데 관심을 가지는 것도 이상하죠.
네. 네. 청와대에서 보고를 받습니다. 네. 이상하죠.
예.
네.
이상한데 그거를 관심을 가진 정도가 아니라 보고를 받는 건 더 이상하죠.
네.
그리고 그 문서에 어, 유족들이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전혀 없다는 거.
네. 그리고 재단 얘기가 나오는데 재단은 그 청계재단.
예. 네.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의 재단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게 이제 절반이, 절반이 김재정 씨였거든요. 어, 김재정 씨 소유가 사십구 퍼센트에 이릅니다.
네.
다스에.
최대 주주였습니다.
최대 주주죠. 형이 나머지, 예.
네. 이상은 형이요.
거의 나머지고, 두, 두 사람이 거의 지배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김재정 씨가 최대 주주인데, 최대 주주의 재산 상속에 관한 내용을 청와대에서 다스로부터 보고를 받았다.
네. 네.
다스가 김재정 씨 유가족이 보고한 게 아니에요. 청와대에 보고한 것이지.
네. 김재정 씨는 자기 자신의 세금을 못 내서 그 세금을 내기 위해서 은행에 융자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는 사람이었죠. 이명박 대통령의
자, 뭐, 뭐, 대, 돈이 많아도 대출을 받는 사람이 있으니까요. <laughs> 어쨌든 세금을 못 내서 대출을 받은 전력이 있습니다.
네.
예. 자, 이 상속 관련해서 보고한 거 말고 또 거꾸로 청와대에서 이거는 이제 다스가 청와대에 재산 상속 관련해서 어, 이러이러하다고 보고를 한 것이고 청와대에서 다스로 가는 건 없습니까?
청와대에서 내려준 문건이 여기 존재합니다. 고 김재정 회장 상속세 관련해서 김재정 회장에서 상속세 관련 이 그 서류 형식을 보면 이게 공무원이 만든 서류 네, 비슷하죠.
아, 지난번 문서가 비슷하네요. 예.
그리고 김재정 회장 이 다스에서 만들지 않았다는 게 제목에서 보입니다. 근데 그 내용을 보면 어떻게 하면 이 상속세를 줄일 것이며 어디 재단으로 어떻게 해라 이런 명확한 지시사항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그 결국 다스가 그 세금 처리를 이 지시사항대로 했습니다.
그렇군요. 여기 두툼한 문서인데, 어, 고 김재정 회장 상속세 관련해가지고, 예, 청와대에서 만들어서 내렸다는 문건 내용을 보면, 어, 상속세 어떻게 내야 되는지, 이 상황별로 시나리오를 또 정리를 했어요.
네. 네. 네, 뒤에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일 번 안, 이 번 안, 삼 번 안 이렇게 했는데, 네.
예.
그래서 어찌 할 것인지 했는데, 국세청, 캠코, 그리고 여러 주변 공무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관기관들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김재정 그 씨 측, 그러니까 다스 측에서는, 어, 상속세를 결국은 세금, 상속세를 결국은 주식을 통해서 주식을 낸, 주식으로 냅니다. 근데 보통 어, 돈으로 내고 그다음에 부동산을 받는데 주식으로 받는 세금을 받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경우인데.
음. 왜냐하면은 그 회사가 망한 회사면 안 받을 것이고, 잘 나가는 회사면 그게 더 같이 커질 수 있는데 그걸 왜 냅니까?
네.
그래서 안 이루어지는 건데, 그죠?
네.
근데 이거 그 김재정 씨 상속세 관련해서는 주식으로 냈어요.
네.
이게 왜 주식으로 나간 겁니까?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돈이나 부동산으로 내면 그 재산 출처가 이렇게 파악되기 때문에 결국 회의 끝에 주식으로 그냥 대납하는 걸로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김재정 씨 재산이 차명이라는 의혹이 다시 제기될까 봐.
네. 이거는 청와대에서 그 결론을 내려서 뭐 다스에 지시한 내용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상속세를 내긴 내야 되는데 김재정 씨가 소유하고 있던 부동산이나 혹은 현금 납부가 되면 출처를 따지게 되고 그러면 어, 출처가 파악이 되게 되고 그 과정에서 파악될 수도 있고 그래서 김재정 씨 재산이 차명일 수 있지 않느냐는 의혹이 제기될까 봐 아예 주식으로 납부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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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그 결론에 도달하기까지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검토된 문서가 이거다.
네, 네. 어, 이 다른 문건이 내려진 문건이 있는데요. 각 대안별 상황표가 있습니다. 네.
군사 작전하듯이 했어요, 보니까.
네. 네, 국방부에서 만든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 이, 이럴 경우, 뭐, 여기 연장이 안 될 경우 세금을 어떻게 하고, 뭘 그 국세청에서 안 받을 경우 어떻게 하고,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대안이 여덟 개나 있어요. 대안 일, 대안 이, 대안 삼 해가지고 그래프로 쫙 그려서 상황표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
아, 이거 실력 있는 사람이 만들었네.
네, 그거는 뭐 저기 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지 않으면 어, 정, 그 전혀 알 수 없는 내용들입니다.
보통은 대안 일, 이 정도는 나올 수 있는데 대안 팔까지 나와 있어요. 대안 팔까지 나와 있는데 대안 팔까지 간 이유 중에 하나는 보니까 결국 세금을 얼마나 덜 낼 거냐 이런 얘기네요.
네.
예.
대안 상황을 시나리오별로 정리하고 그 다음에 대안을 요약한 그런 서류도 있습니다.
아, 여기는 대안 두 개는 어, 배제되고 여섯 개만 나, 살아남아가지고, 예, 대안 여섯 개를 각각 진행할 경우에 장점과 단점, 그리고, 야, 자세하네요.
네.
연평균 납부액이 얼마고, 하여튼 돈에 관해서 굉장히 꼼꼼하게 서류가 작성되어 있고요.
네.
그 눈길을 끄는 게 이게 있어요. 문서 중에, 어, 상속 재산 파악 및 세액 계산의 한계라고 하는 별도로, 어, 강조된 박스 문구가 있는데 뭐냐면 상속 재산은 상속인만 안다.
네.
그러면서, 어, 이천칠 년 대선 당시 언론에 보도된 주식과 부동산만으로 상속 재산을 평가하라.
하라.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김재정 씨 재산을 다 알기 어렵다.
너무, 너무 많은데.
네, 다 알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대선 때 언론에 공개된 것만 가지고 상속세를 내자.
네. 네.
이런 <laughs> 얘기가 여기 있습니다. 네. <laughs> 재밌는 내용이네요.
네.
예.
가족이 쓴 거나 그리고 그 회사에서 만든 걸로는 전혀 보이지 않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문서가 있습니까?
또 있습니다. 어, 상속에 관한 사항이라고 해서 김재정 씨 명의로 된 어, 부동산 현황이라는 표입니다. 어, 김재정 씨 명의로 된 그 부동산 현황을 청와대에서 파악한 부분인데요. 어, 상당 부분이 이명박 대통령의 차명재산으로 보입니다.
아, 궁금합니다. 이 문, 땅이 많았네요.
네. 네.
김재정, 이렇게 상속에 관한 사항 해가지고, 어, 대지, 전답, 건물 등등 공지시가하고 뭐 면적, 금액 쭉 해서 정리한 내용이고, 그 김재정 씨, 김재정 전 회장의 명의로 된 재산들, 어, 부동산과 동산을 정리하는 거네요. 골프장, 고부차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리스트고요.
네. 또 몇 개 보여드릴까요?
어,
너무 많이 보여주면 지금 어렵지 않을까요?
저만 볼게요, 저만.
어, 이 부분은 어, 다스의 차명재산들입니다.
차명 계좌들과 차명 재산들이 담겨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씨디하고, 아, 이거 굉장히 자세하네.
네.
여러 은행에 들어있는 여러 사람의 이름과 여러 사람 이름 옆에 금액이 적혀 있어요.
네. 그리고
그리고 그게 결국은 다스로 다시 다 모이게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차명 재산들이었습니다. 차명 계좌들이고.
차명 계좌로 의심된다고 하죠.
네.
예. 여러 은행의 예금주와 그 예금주 아래의 이름, 어, 뭡니까. 금액과 그 금액을 옮기는 과정이네요. 그거.
네.
이, 김재정 씨가 사망 후에 재산을 옮기는
네. 이 부분이 다 청와대에 보고됐습니다. 다스의 차명 재산이, 차명 계좌가 왜 청와대에 보고돼야 되는지.
차명으로 보이는 계좌. 그러니까 김재정 씨 재산을 정리하는 과정들입니다.
네.
보니까 문서가 다.
네.
세금을 내고 그다음에 흩어져 있던 재산들의 명의를 바꾸고 그런 문서들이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계좌, 그 계좌 리스트에 있는 금액은 예금이 한 백이십억 정도 되네요. 백이십억. 이걸 쪼개서 수많은 사람한테 나눠줬다가, 예, 전부 명의가 변경되는 리스트. 어, 굉장히 구체적입니다. 은행, 이름, 금액, 일자, 원금, 이자. 네. 자, 마지막 문서는 뭡니까?
어, 이거는 뭐, 한, 한 직원이, 다스 직원이 그 작성한 그 탄원서 같은 건데요.
탄원서.
네, 탄원서 같은 경우인데,
내용을 보니까
내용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음, 엠비는 다스가 자기 거니까 자기 아들에게 물려주고 싶어하고, 회장은, 여기 있는 회장은 이상은입니다. 회장은 욕심을 부려 법적 근거를 이용하여 자기 아들에게 지분을, 지분을 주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엠비 거니까 엠비는 자기 아들한테 주고 싶어하고 회장은 지분을 주고 싶어하는 이런 내용을 보면, 어, 이게, 어, 다스의 직원인데, 어, 다스 회장, 그러니까 이상은 씨하고 친척처럼 지내, 삼촌 조카뻘로 지내던 직원입니다.
이게 누가 한 진술입니까?
그러니까 특수관계 때문에 다스에 입사한.
이분 직접 나오거나 목소리라도 나올 수 없어요?
어, 이분이 직접 나오기는 힘들어요. 그, 저도 그 얘기를 했는데, 어,
그래도 나, 나와야지 이게 신빙성이 올라가고.
아니, 다른 제보.